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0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진리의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 속에서 우리의 내면의 문제, 삶의 문제를 발견하고 말씀 안에서 주님의 답을 얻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우리가 오늘 읽는 마가복음 15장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말씀을 읽을 때 유독 눈에 띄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단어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묻고 예수님은 그렇다라고 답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대답을 듣는 이들에게 그 주변에 있는 이들, 아무도 그 참 의미를 모르고 이해하지 못하였지만 그들에게 예수님은 분명하게 답하셨고 선포하셨습니다. 당신께서 왕이시라고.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족속과 열방, 온 땅과 우주의 왕이신 예수님. 그러나 당시 십자가 사건의 현장에 있었던 누구도 그 의미를 몰랐고 믿지 않았습니다. 빌라도에게 유대인의 왕이라는 단어는 자신이 통치하던 땅에서 일어나는 골치 아픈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수님 이전에 로마 제국은 이미 몇 번 유대인의 왕이라 불리던 인물과 반란을 진압하고 처형한 바가 있었습니다. 군병들은 예수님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라고 말하며 그분을 조롱하였습니다. 십자가의 현장을 지나가던 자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들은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야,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자신을 구원해보라 라고 말하며 그분을 조롱하였습니다. 이들에게 유대인의 왕이라는 단어는 조롱과 멸시의 단어였습니다.
십자가 사건의 현장들을 모두 도망쳤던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에게 유대인의 왕은 헛된 욕망과 욕심의 단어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세상 나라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시고 왕이 되시면 자신들은 그 나라에서 중요 요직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 십자가 주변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말을 믿지 않거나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왕되심을 믿는 이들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2000년 전 이 땅에 세상을 구원하시고 세상을 통치하시고 세상에 생명을 주시기 위해 왕으로 오셨던 예수님, 그분의 왕되심을 믿는 인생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 요한복음 1장의 말씀과 똑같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니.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를 그들은 하나도 믿지 않았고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왕으로 빛으로 오신 이를 세상은 하나도 믿지 않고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현장과 그 인생들을 보실 때에 얼마나 탄식하셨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 우리에게 유대인의 왕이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일까 생각해 봅니다. 나는 왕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맞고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나에게 왕이시라는 예수님 말은, 왕이신 예수님이라는 말은 삶과 마음의 중심이 담기지 않은 그저 입술의 고백에 머물고 있지는 않은지, 나에게 왕이신 예수님이라는 말은 예배의 자리, 교회에서 찬송 부를 때에만 고백하는 가사에 그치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나도 이 제자들처럼 나의 욕심과 욕망 때문에 왕이신 예수님을 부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빌라도와 조롱하는 무리들 그리고 제자들과 과연 다를까? 말씀을 묵상하며 유대인의 왕이라는 문구를 읽으며 마음의 찔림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이 정말 내 인생의 왕이시라면, 내가 예수님의 왕 되심을 믿는다면 예수님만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예수님의 다스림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내 인생의 왕이시라면 우리는 예수님만을 섬기고 예수님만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정말 내 인생의 왕이시라면 우리는 예수님 앞에만 엎드려 경배해야 할 것이고 그 앞에서는, 그분의 뜻 앞에서는 엎드리고 굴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보다 세상이, 내가, 그리고 우상이 우리 인생의 왕처럼 행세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예수님보다 세상의 영향을, 세상의 다스림을 더 잘 받고 예수님의 뜻보다 나의 뜻이 더 중요하고 예수님보다 그분 외의 것, 우상에 엎드리고 그것을 사랑하고 굴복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십자가 현장을 보시는 하나님의 탄식, 그 현장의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탄식, 우리도 예외가 아닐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예수님만 왕으로 모시는 것을 못하게 할까요? 우리가 예수님의 왕되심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는 인생이라는 것을 모르는 바도 아닌데 왜 우리의 인생은 자꾸만 뒷걸음치는 것일까요? 왜 예수님만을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는 데에 실패할까요? 저 개인적으로도 이것은 절망에 가까운 탄식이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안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삶으로 깨달아 알지는 못한다는 것. 예수님만 왕 되신 인생이 어떤 복을 받고 누리는지를 알지 못한다는 것. 혹은 예수님이 실제로 받으셔야 될 영광이 어떤 것인지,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 속에서 한 가지 중요한 이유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의 제일 마지막 16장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만나 주셨을 때, 그리고 마리아가 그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했을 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을 만나 주시고 또 이 소식을 다른 제자들에게 전했을 때 그들은 그 소식을 들었지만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믿지 않은 제자들을 그들을 만나 주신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을 마음이 완악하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음이 완악하다는 것은 완고하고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영어 단어 중에 unwillingness라는 단어가 있지요. 그것은 기꺼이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는 마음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믿음 없음, 믿지 않으려는 완악한 마음과 매우 비슷합니다. 기꺼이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는 마음. 믿겨지지 않아서 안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을 수 없어서 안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안 믿는 것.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셨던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경우는 어떨까? 우리가 예수님만을 우리의 인생의 왕으로 모시지 못하는 이유는 기꺼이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요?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어려운 상황, 못하겠는 이유, 예수님만을 따르고 예수님께만 복종하고 그분께만 엎드려 경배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를 대지만 결국은 우리 속에 기꺼이 그렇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려는 마음. 그 마음은 완고한 마음이고 완악한 마음, 그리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믿음 없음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복음서를 쭉 읽으며 예수님께서 그렇게나 강조하시고 칭찬하시고 중요하게 가르치셨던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그 믿음의 중요한 일면을 배웁니다. 믿음은 우리의 결단과 의지와 큰 상관이 있습니다. 믿음은 믿으려고 하는 것, 믿으려고 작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심을 믿는다는 것은 그 사실을 우리 삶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려 결단하고 작정하는 것이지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왕이시라는 것이 믿겨질 때까지 기다리시겠습니까? 아니면 믿기로 작정하시겠습니까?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묵상하며 이번 주 한 주간 읽었던 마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읽는다면 그 의미가 사뭇 다르게 다가옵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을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예수를 믿으려 결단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그를 기꺼이 믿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리고 예수님의 구주 되심을, 그분의 주인 되심과 왕 되심을 기꺼이 믿고 받아들이는 자는 그것이 잘 안 되고 어렵고 상황이 방해하더라도 그것을 결단하고 그분의 왕 되심 앞에 복종하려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결국은 믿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왜 중요한지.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우리의 삶에서 누리는 열쇠이고 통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하늘과 땅을 잇는 다리와 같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자에게 그 구원이 주어지는 것처럼, 예수님의 능력을 믿는 자에게 그 능력이 나타나는 것처럼, 예수님의 왕 되심을 믿는 자에게, 믿으려 결단하고 작정하는 자들, 그들에게 왕이신 예수님을 그 삶 속에서 만나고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주어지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2장에서 보면 예수님의 탄생의 본문 가운데서 우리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단어를 다르게 사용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저 멀리 동방에서 별만 보고 왕이신 예수님이 나신다는 사실을 믿고 먼 길을 떠나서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 기꺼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 엎드려 경배했던 동방박사들.
그 땅의 모든 이들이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경배하지 않으므로 얼마나 하나님께서 아프셨을까 탄식하셨을까 생각해 볼 때에 그 와중에 이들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기쁨이 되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본 적이 없지만 별을 보고 소식을 듣고 믿음으로 그 땅까지 왔던 이들, 우리들도 왕이신 예수님 눈으로 본 적이 없습니다. 손으로 만져본 적 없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듣고 믿기로 작정한 우리들도 우리의 삶 속에서 왕이신 예수님을 입술로만이 아니라 지식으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그분을 경배하고 섬기고 따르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워도 힘들어도 잘 안 돼도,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 되는, 하나님의 마음의 위로되는 그런 인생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음의 질문들을 가지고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유대인의 왕 예수, 이 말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당신은 예수님을 내 인생의 유일한 왕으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당신이 예수님만을 왕과 주인으로 모시는 것을 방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자신에게 이유와 핑곗거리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찬양의 가사처럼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라는 고백을 드려봅시다. 함께 한번 묵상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님을, 내가 예수님을 내 인생의 유일한 왕으로 믿고 섬기지 못한다는 것을 발견하며 찔림으로 고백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이라는 말이 입술의 고백, 찬양의 가사로만 그치는 것을 볼 때 너무나 부끄럽고 주님 앞에 너무나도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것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기꺼이 내려놓고 기꺼이 결단하고 기꺼이 그 자리로 나아오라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우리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만이 왕이 되시고 주인이 되셔야 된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기꺼이 결단하며 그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을 우리 마음의 중심에 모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찬양의 가사처럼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님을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만을 나의 인생 가운데서 송축하겠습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